동서, 내가 이거 빌려준 거. 아, 알아요, 형님. 아주버님 귀에 안 들어가게 하라는 거죠? 그 정도는 기본이죠. 오히려 제가 형님한테 당부하고 싶은 건데요. 알긴 하네. 왜 모르겠어요. 아주버님이 아셨다가는 형님까지 쫓아내실 텐데요. 동생도 쫓아낸 마당에 부인은 못 쫓아내겠어요? 내가 서방님 생각하면 안 빌려주고 싶은데 동서 얼굴 봐서 빌려주는 거야. 형수, 서운하게 무슨 말을 그렇게 해. 그러게나요. 형님 진짜 이렇게 생색내실 거예요? 꼴랑 2억 빌려주시면서? 2억쯤 빌려준다고 해서 형이 당장 나자빠질 것도 아닌데 동생 한 번을 안 도와주고 진짜 형도 너무해. 서방님, 무슨 말씀이세요? 그동안 서방님한테 들어간 돈만 해도 강남에 빌딩 몇 채는 샀을 거라고 하던데요? 형제 좋다는 게 뭔데? 진짜 아주버님은 독종이야, 독종. 우리 연락도 안 받으시잖아요, 요즘엔. 사업자금이라고 했지? 이번엔 틀림없지? 제발 좀 잘해서 다시 이 마음 좀 돌려봐. 저희라고 뭐 안 그러고 싶겠어요. 일이 안 풀리는 걸 어떡하라는 거예요. 서방님, 형이라고 뭐 하나밖에 없는 혈육 나몰라라는 게 마음 편하겠어요? 발 뻗고 자겠냐고요. 그러니까 이번엔 좀 제가 부탁드려요. 며칠 후. 당신 서방님 안 보고 사는 게 정말 괜찮은 거야? 그래도 핏줄인데. 그러는 당신은 친정엄마랑 연 끊고 산 게 벌써 몇 년이야? 그러게, 그랬네. 몇 년이나 됐지 도대체. 도움 안 되는 정도로는 그렇게 모질게 안 했어. 남의 피 빨아먹는 모기보다도 못한 인간들이야. 그러고도 그게 당연한 줄 아는 거 한두 번 봐줬으면 그걸로 충분해. 난 한 번 그런 것도 치를 떨었는데 당신은 뭐 오죽하겠어. 근데 가끔 어머니 보고 싶진 않아? 무슨 소리. 그렇게 악을 바락바락 지르면서 다신 안 보고 살 거라고 했을 때 그냥 빈말로 그런 거 아니었어. 지금도 엄마란 인간 어디서 마주치면 화부터 날 것 같아. 남의 속 모르는 인간들이 들으면 우리더러 독한 인간들이라고 할 거야. 천하의 나쁜 연놈들. 독종이지, 독종. 웃음이 나와? 웃어야지. 그래야 된댔잖아, 당신이. 그래, 웃어라, 웃어.
그런데 그날 나 진짜 내가 죽거나 엄마가 죽거나 둘 중 하나는 죽는 줄 알았다니까? 과거 20년 전. 엄마가 인간이야? 꼴도 보기 싫어 진짜. 무슨 말을 그렇게 해. 그래도 내가 네 엄마인데. 엄마? 세상에 어떤 엄마가 딸한테 이래. 이런 엄마라면 필요 없어 나. 그럼 나더러 어쩌라는 거야? 어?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짐은 왜 싸? 나 집 나갈 거야. 엄마랑 못 살아, 안 살아. 전화번호도 다 바꾸고 엄마가 나 못 찾게 꽁꽁 숨어버릴 거야. 아, 이렇게까지 할 일이야 이게? 엄마 얼굴 보면서 살 자신 없어. 아이고, 아이고, 은주야, 엄마 쓰러진다. 나 좀 잡아라. 응? 쇼하지 마. 아, 쇼 아니야. 진짜 골이 띵 한다고. 너 때문에. 한 번 속지 두 번 속아? 나 찾지 마. 찾을 사람도 아니지만. 너 그러고 나가면 네가 잘 살 것 같아? 평생 엄마 버린 죄책감은 어쩔 건데? 누가 누굴 버려? 죄책감? 그 단어가 엄마 입에서 어떻게 그렇게 술술 나와? 나 너 없이 어떻게 살라고 이래 진짜. 응? 자식 없는 인생이 어떤 건지 엄마도 한번 당해보라고. 눈 하나 깜짝 안 하겠구나. 엄마는 원래 그런 사람이니까. 독한 년. 나 독한 년 만든 게 누군데 이래. 다 말하기 싫어. 잘 살아. 아니 뭐 잘 살든지 말든지 알아서 해. 나가서 콱 죽어버려 해. 이년아! 까지 엄마답다. 그래, 서로 죽었거니 하고 살자. 그게 엄마나 나나 맘 편하겠다. 다시 현재. 난 아무리 생각해도 당신이 그렇게 독하게 굴었다는 게 상상이 안 돼. 엄마가 돈에 눈이 멀어서 내 천륜을 끊어낸 거야. 두 번 다시 보고 싶지 않았어. 진심으로. 근데 가끔 아니다. 무슨 생각하는지 알아? 그 인간들이 어떻게 했을까? 그 생각할 당신 마음 짐작해보면 애간장 끊어진다는 게 무슨 말인지 나도 알 것 같거든. 미안해. 내가 괜한 얘기를 했네 또.
아니야. 그거 다 알고도 내가 당신한테 눈 멀어서 쫓아다닌 거잖아. 당신이 나 속인 것도 아니고. 근데 나한테 못할 얘기가 뭐 있어? 그때 당신 안 만났으면 내 인생 어떻게 풀렸을지 나도 모르겠다. 나도 마찬가지야. 내 동생 어떤 인간인지 알면서 나랑 결혼하겠다고 해준 당신한테 나도 내 고맙다고. 참, 근데 서방님네 연락은 왜 안 받아? 안 그래도 연락 받았어. 또 무슨 사업을 하겠다고 하길래 신소리하지 말라고 하고 끊었지. 그랬어? 당신이 돈 해준 거 나 다 알아. 아, 나는 그냥 기회를 주는 셈 치고. 내 말이 그거야. 이렇게 마음 약해 빠진 사람이 어떻게 엄마랑 인연을 끊었냐고. 당신도 나처럼 몇 번을 속아야 되겠어? 적당선에서 그만해. 미안해. 당신하고 의논했어야 되는데. 알고도 눈 감은 거야. 당신 마음도 중요하니까. 그러니까 괜히 나한테 미안해할 거 없어. 당신도 나처럼 당하지 말라고, 그 새끼한테. 이번엔 잘하겠지, 서방님도. 늘 그런 생각이었지, 나도. 한 번만 눈 감아주는 거야. 다신 이런 일 만들지 말자. 그래, 알겠어. 몇 달 후. 아유, 이제야 전화를 받네. 동서, 왜 이렇게 연락이 안 되는 거야? 서방님도 전화 안 받으시고. 누구세요? 이거 임신혜 씨 전화 아닌가요? 잠깐만, 번호가 맞는데? 제가 제대로 걸었는데요? 제가 전화 바꾸고 이 번호 받은 지 한 달 됐는데요. 임신혜 씨인지 임신혜 씨인지 찾는 전화가 벌써 수백 통이에요. 도대체 무슨 일입니까? 웬 사채업자가 쫓아온다고 협박까지 해서 안 그래도 경찰에 신고해둔 참입니다. 아, 그러세요? 번호가 바뀐 줄은 몰랐네요. 죄송합니다. 임신했는지 그 인간 연락되면 제발 좀 그렇게 살지 말라고 전해요. 나 참, 번호를 바꾸던지 해야지. 생판 모르는 남 때문에 내가 왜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아야 돼? 죄송합니다. 그날 밤. 여보, 동서가 전화번호를 바꿨다네? 서방님도 그런 것 같고. 그 인간들, <laughs> 내가 그럴 줄 알았다.
내가 실수했나 보다. 당신 또 실망한 거지? 서방님한테. 실망하고 자시고 할 것도 없어. 애초에 그 자식한텐 기대란 걸 안 한 지 오래됐으니까. 돈은 너무 염려하지 마. 내가 알아서 할게. 돈이 문제가 아니라 당신이 자꾸 가까운 사람들한테 배신당하는 게 나는 계속 마음에 걸려서 그래. 신경 쓰이게 해서 미안하네. 근데 당신은 혹시 아이 생각은 안 나? 그 얘긴 안 하기로 했잖아, 우리. 혹시 당신 우리 사이에 애 없는 게 마음에 걸려서 그래? 그건 절대 아니고. 나는 동생 하나 없는 셈 치고 사는 것도 가끔 목에 뭐 걸린 것처럼 툭툭 아픈데 당신은 어떨까 싶어서 그러지. 말해 뭐해. 그게 우리 평생 업이려니 그러고 살아야지. 그나저나 동서랑 서방님은 도대체 어디 가서 어떻게 지내는 거야. 잊어. 걱정해줘봤자 소용없는 인간들. 몇 달 후 레스토랑. 최 대표, 나 못 믿어? 이번엔 확실하다니까. 진 사장이 그렇게 말한 게 어디 한두 번이야? 내가 형님 와서 참는 거지. 안 그랬으면 100번도 더 고소했어. 서방님? 형수님, 여긴 어떻게... 형수님, 오랜만입니다. 여전히 아름다우시네요. 최 대표도 오랜만이에요. 잘 지내셨죠? 형이랑 여기서 저녁 먹기로 했어요. 잘 됐네. 좀 있으면 형 여기로 올 거예요. 뭐라고요? 형이 온다고요? 서방님 어떻게 지내시는 거예요? 동서도 서방님도 연락도 안 되고. 최 사장, 우리 나가자. 딴 데 가서 하던 얘기 마저 하자. 아, 왜 이래, 진 사장. 형님 오랜만에 인사도 드리고 얼굴이나 보고 가지. 안 돼, 안 돼, 큰일 나. 빨리 일어나자. 서방님 왜 그러세요? 그러지 마세요. 저 그 돈 다 잊었어요. 돈? 돈이라니, 그게 무슨 말이야? 진 대표 너 또 형님한테 돈 뜯어냈냐? 네 벌은 못 고쳤구나, 아직? 오늘 얘기 없던 걸로 하자. 나 먼저 간다. 형수님, 다음에 정식으로 인사드릴게요. 아, 네, 안녕히 가세요. 진 대표, 너 나한테 연락하지 마라. 나 이 시간부로 너 차단할 테니까. 아, 형수님은 왜 뻘소리를 하고 그러세요? 재수가 없으려니까 원. 서방님, 어디 가세요? 형님 보고 가세요.
그날 저녁. 여보세요? 누구세요? 형님, 도대체 제정신이세요? 동서? 동서 맞아? 이게 동서 전화번호야? 동서고 나발이고 오늘 이 중요한 미팅이었는데 형님 때문에 다 망쳤다잖아요. 왜 사람 앞길 도와주진 못할 망정 깽판을 치고 그러세요? 일부러 그러신 거죠? 동서, 오랜만에 연락해서 말이 좀 심한 거 아니야? 막말로 동서, 내 돈 떼먹고 잠적한 거 그거 내가 없던 셈치고 봐주려고 했어. 그런 사람한테 이게 할 말이야 지금? 그것 때문에 그러셨구나. 꼴랑 그 돈 2억 때문에? 형님, 진짜 그렇게 안 받는데 더러워서 내가 그 돈 드리리다. 뭐? 그래, 좋아. 이렇게 나오면 나도 그 돈 받고 만다. 내놔 당장. 치사 빤스야 진짜. 일주일 후에 현성호텔 로비에서 만나요. 내가 그 돈 갚고 다시는 형님 얼굴 안 볼 테니까. 누가 할 소리. 일단 돈부터 갚고 얘기해. 일주일 후. 여보, 당신 지금 약속 장소로 가고 있어? 응, 좀 일찍 나왔어. 차 막힐까 봐. 나도 시간 맞춰서 가려고 했는데 갑자기 일이 생겨서 좀 늦게 출발했어. 뭐하러 와. 당신 바쁜데. 동서 만나서 돈만 받고 오면 될걸. 어? 혹시 나 못 믿어서 그래? 그럴 리가. 내가 내 동생이나 재수씨 모르는 것도 아니고 돈 갚는다고 해놓고 당신한테 무슨 짓 할지 몰라서 혹시나 싶어 가는 거야. 뭐, 깡패라도 데리고 나올까 봐? 그러고도 남을 인간들이야. 에이, 설마 돈 2억이 그렇게까지 할까? 돈에 눈먼 인간들이 무슨 짓까지 하는지 제일 잘하는 사람이 왜 그래? 아무튼 무슨 일 있으면 바로 전화하고 내가 갈 때까지 붙들고 있어. 알겠어. 조심해서 와. 잠시 후 호텔 앞. 끌어. 못합니다. 꿇으라고 했다. 제가 뭘 잘못했는지 그거부터 말씀해 주십시오, 고객님. 고객? 고객님? 내가 네 눈엔 고객으로 보여? 네, 호텔에 오신 고객님이십니다.
이게 어디서 눈을 동그랗게 뜨고 개겨? 개기는 게 아니라 묻는 겁니다. 휠체어 탄 아이 도와주느라 고객님 질문에 답이 늦어진 거, 그게 많이 불편하셨던 겁니까? 그래, 고객님이 질문하시는데 뭐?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너 내가 누군지 알고 이래? 도어맨 주제에 주제 넘기 싫이? 동서? 지금 여기서 뭐 하는 거야? 형님, 마침 잘 오셨네요. 이 인간이요, 글쎄. 사람을 개무시해도 유분수지. 내가 형님 만나러 들어가려고 하는데 이 새끼가 문을 막잖아. 그게 아니고요, 고객님. 그게 그거지, 이 새끼야. 왜 자꾸 눈을 부라려? 너 같은 새끼는 한 대 맞아야 정신을 차리지, 어? 에이! 아, 동서, 왜 이래? 무슨 일인데? 사람들 다 쳐다보는데 그만해. 나 말리지 마요. 나 오늘 이 새끼 죽여놓으려니까. 이 새끼가 사람을 뭘로 보고, 어? 아, 이러지 마세요. 아! 잠깐만, 동서, 잠깐만. 아, 왜요? 말리지 말라니까. 청년, 잠깐 나 좀 봐요. 혹시 실례가 아니라면 여기 흉터는 언제 생긴 거예요? 아, 여기 눈썹에요? 저도 모릅니다. 아기 때 다쳤다고 들었어요. 그런데 왜 그러시죠? 혹시 아버님 성함이 박정자 식자 되십니다. 서준, 박서준이네요, 이름이? 아, 네, 맞는데 무슨 일이신지. 형님 왜요? 뭐 잃어버린 아들이라도 돼요? 갑자기 왜 신파극을 찍고 그래? 여보, 은주야 나왔어. 여보. 왜 그래? 무슨 일이야? 재수씨, 이 사람한테 무슨 짓 했어요? 아, 저 아니에요, 아주머님. 이 새끼가. 뭐? 이 새끼? 너 이년 감히 누구한테 손찌검을 하고 침을 뱉어? 너도 당해봐라, 이년아. 퇴퇴. 아, 들어. 형님, 지금 이게 무슨 짓이에요? 형님 돌았어요? 아, 돈 준다니까. 내 머리. 아!
네 머리털을 내가 오늘 다 뽑아버리고 밖에 얼굴 못 들고 다니게 할 테니까 그런 줄 알아, 이년아. 나요, 이거! 이러면 돈 안 줘요, 나? 그 돈 안 토해내고 네가 제명에 살 것 같으냐? 내 아들한테 손찌검하고 네 목숨 부지할 것 같으냐고, 이년아! 아들? 뭔 소리래? 이 형님이 돈 못 받아서 미쳤나? 그래, 미쳤다, 이년아. 한 대 더 맞아라. 내 얼굴! 내 광대! <laughs> 무슨 일이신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글쎄요, 저도 잘... 과거 20년 전. 절대 안 돼. 어차피 넌 원하지도 않았잖아. 글쎄, 여기서 이러고 너랑 사느니 우리가 데려가는 게 안 낫겠어? 단칸방에 홀어머니 모시고 살면서 거기다 애까지 키운다고? 청승맞고 구질구질하다 얘. 아무리 그러셔도 우리 서준이 제가 키워요. 네가 뭐라든 데리고 갈 거야. 내 아들이라니까. 내 아들? 그 소리가 네 입에서 왜 나오니? 애 가졌다고 했을 때 너 뭐라고 그랬어? 그러니까 지우라고 했을 때 지웠으면 이런 일도 없잖아. 우리 집안 핏줄이다. 우리가 책임지마. 이러실 권리 없잖아요. 권리가 왜 없어? 내가 애 아빠라고. 닥쳐. 그 입 찢어버리기 전에. 어머, 어머, 아유, 본데 없이 커서 그런가? 말하는 게 왜 그렇게 싸구려니? 이런데도 나더러 내 손자를 너한테 마음 놓고 맡기라고? 당장 내놔. 어디서 애를 물건 취급이야. 당장 내놓으라니. 당장 나가. 경찰 부른다? 저기 사모님, 여기서 이러지 마시고 나가시죠. 나가서 얘기하세요. 애 깨겠어요. 너, 우리가 포기할 줄 알면 우산이다. 오늘은 갑자기 찾아왔으니 다음엔 마음에 준비하고 애랑 작별 인사나 해도. 며칠 후. 진짜 나갈 거야? 나 협박하는 거지? 며칠만 나갔다가 다시 올 거지? 묻지 마. 어차피 대답 안 할 거고 엄마 입만 아파. 어차피 네가 혼자 키울 수 없는 애야. 10억이면 너랑 나랑 평생 돈 안 벌어도 먹고 살 수 있는 돈이라고. 그렇다고 애를 팔아? 돈 때문에? 엄마 딸이 낳은 애를? 엄마 혈육을? 말이 좀 그렇다. 팔다니. 팔아먹은 게 아니면 돈 받고 애 넘겨주는 게 그게 엄마가 할 짓이야?
엄마도 자식 잃은 기분이 어떤 건지 평생 느끼면서 살아. 그런 거 알 사람도 아니지만. 다시 현재 호텔 카페. 그랬군요. 친엄마는 저 낳다가 돌아가신 줄 알았어요. 아빠랑 할머니가 계속 그렇게 말씀하셔서. 그렇게 그 인간들이 널 데리고 간 이후로 매일같이 그 집 앞을 찾아갔어. 피바람 맞으면 눈앞에 무릎 꿇고 울어도 보고 한겨울 눈보라 속에서도 너 한 번만 보게 해달라고. 그런데 결국 이사까지 갔더라. 전혀 몰랐어요. 모르게 하고 싶었겠지. 혹시라도 네가 친엄마를 찾겠다고 할까봐 겁이 났었을 게다. 잘 산 거야? 이렇게 물어도 되는 건지 모르겠다만. 호텔 도어맨 일은 어떻게 시작하게 된 거야? 아빠가 하시던 사업이 잘 안 됐어요. 충격으로 아빠가 돌아가시고 그 이듬해 할머니도. 그랬구나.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니. 그랬는데 엄마가, 그러니까 새엄마요. 뭘 어떻게 했는지 재산을 다 들고 미국으로 도망갔어요. 저한테 남은 건 빚밖에 없더라고요. 그때 저 중학교 3학년이었는데 그 빚 갚으려면 평생 갚아도 못 갚겠어서 콱 죽어버리려고도 했는데. 미안하다 내가. 아니에요. 그런데 좀 억울하더라고요. 제 잘못은 아닌데 제 인생을 포기하는 게. 저 공부도 엄청 잘했었거든요. 그런데 중학교 졸업하고 이일저일 하면서 검정고시 했어요. 지금은 이거 일하면서 야간대학도 다니고 있고요. 서준아, 엄마가, 엄마라고 해도 되지? 네, 아직은 뭐 어색하지만. 엄마가 미안해. 내가 그때 어떻게 해서라도 널 찾았어야 되는데. 그럼 이 고생은 안 하고 살았을 텐데. 들어보니까 아니, 미안해하실 일은 아닌 것 같은데. 그래, 서준이 집은 어디니? 신림동 살아요. 고시원이요.
그럼 그냥 우리 집으로 가자. 네? 나도 거기 살아봐서 알아. 이렇게 된 이상 널 그냥 거기 둘 수 없다. 이 사람 아들이면 내 아들이기도 하니까. 왜, 싫으니? 내가 아무래도 밉지? 그건 아닌데요. 저한테 시간을 좀 주세요. 너무 갑작스러워서요. 그러지 말고 그냥. 아니야, 여보. 그러자. 서준이한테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 아무것도 모르고 살았잖아. 대신 이거 가지고 가서 보면서 생각해. 뭐예요, 이게? 너 태어났을 때 찍어뒀던 사진들. 그리고 그 인간들이 너 데리고 가기 전에 찍어뒀던 동영상들. 이것만 보면서 살았다. 여기도 흉터가 있네요. 그래. 내가 잠깐 자리 비운 사이에 내 엄마란 인간이 널 보다가 잘못해서 생긴 상처야. 그거 보고 너인 줄 단박에 알았어. 평생 내 마음의 상처였으니까. 그러셨군요. 길게 생각하진 않았으면 좋겠다. 이 사람 보나마나 매일 울면서 네 생각만 할 거야. 기다릴게, 서준아. 내 아들. 네. 한 달 후. 형님, 이게 뭐예요? 집으로 법원에서 뭐가 날아왔는데요? 뭐라고 적혀 있어? 사기, 폭행. 제가 무슨 범죄자예요. 맞네. 내가 고소한 거야. 에이, 이러지 마세요, 형님. 제가 바로 입금할게요. 바로 통장으로 쏩니다. 보세요. 잠시 후. 지금 막 2억 보냈어요. 확인해보세요. 잘 들어왔네. 됐죠? 그럼 이 고소 취하세요. 미쳤니 내가? 너 때문에 손해본 게 얼만데. 내 아들 모욕 준 건 또 어쩌고. 에이, 형님 그건 걔가 나한테 지랄을... 아니, 이게 아니고. 아니, 저도 그때 형님한테 맞아서 전치 2주 나왔잖아요. 그럼 너도 맞고소해. 아, 장난해요 지금? 그래봤자 멍 살짝 든 거고 형님은 정당방위일 텐데? 알면 짜죠. 이이가 왜 서방님이랑 연 끊고 살겠다고 했는지 너무 잘 알게 해줘서 고마워. 치, 키리끼리 논다더니. 동서도 거기서 거기다. 아, 형님, 진짜 이러시기예요? 이러다 뿐이야? 연락하지 말고 안 보고 살았으면 좋겠다.
우리 그거 잘해. 법정에서 만나자, 동서. 그 후 저도 엄마와 연을 끊었고 남편도 친동생과 연을 끊고 살긴 하지만 혈육의 정을 끊는다는 게 어디 그렇게 쉬운 일입니까? 있는 것보다 없는 게 나은 족속이어도 늘 마음 한켠에 체한 것처럼 멈춰있는 게 인지상정이죠. 서준이도, 그러니까 제 아들도요. 그래서 제가 하나밖에 없는 혈육이라고 피가 그쪽으로 움직인 모양입니다. 지금은 저희와 함께 살면서 조금씩 더 서로의 마음을 열어가는 중입니다. 일 그만두라고 해도 지 아빠란 인간이 진 빚은 지가 갚겠다며 열심히 하던 일 계속하고 공부도 열심히 합니다. 남편은 틈틈이 서준이와 낚시도 다니고 일하는 데도 데리고 다니면서 슬슬 후계자 교육을 시키는 모양이에요. 평생 막혀있던 한쪽 가슴이 뻥 뚫린 것처럼 편안하고 따뜻한 요즘입니다.